여종을 고쳐주니까 이제 점을 통해서 이 수익이 나지 않는 그런 상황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종의 주인들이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기를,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서 로마 사람인 우리도 받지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이렇게 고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 여종의 주인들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죠. 그 위쪽 십육 절에 보면 어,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여자 노예, 발가벗겨진 비참한 그, 그녀의 인생이 삶이 아닌 돈벌이 수단이 되는, 목줄 채워가지고 원숭이 재롱 피워서 사람들한테 땅콩 받아 먹게 하고, 그리고 동전 가지고 그 주인이 배를 불리는 그하고 똑같은, 그 원숭이는 주인이 한, 한 명이어서 그렇지 이 여인은 목줄 채워서 끌고 다니는 주인들이 있었다는 거죠. 정말 그, 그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들의 소, 소망이, 자기들의 수익이 이렇게 표현해야 되잖아요. 주인들이니까 복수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기, 자기들의 수익이 끊어진 것을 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기 수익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돈벌이 하는 데는 눈이 멀어서 마음이 착착 맞는다는 거죠. 그 중에 한 주인이라도 사람을 이용해서 귀신 들린 채로 이 여인의 인생을 이렇게 방치하고 이렇게 폭력을 행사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구경꾼이 되고 해서는 안 된다. 자기 삶을 살 수 있게 해줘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이 돈벌이에 혈안이 되어서 눈이 멀어서 감정이 마비되어서 한 여인의 비참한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돈이 완전히 사람의 생각을 마비시킨 겁니다. 그래서 자기라고 한, 한 단수로 기록되어 있는 거죠. 자기 수익. 그리고 자기 수익이 끊어진 것을 보고 이렇게 말하는 게 정상적인 이 표현일 텐데 자기 수익의 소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돈이 소망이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는 물질이 소망이었다는 겁니다.
그 자기 배를 신으로 삼을 사람들, 마지막 때의 가장 큰 특징은 사람들이 돈을 자기 배의 신으로 삼는다. 탐욕이 자기의 신이 되고 욕심이 자기의 신이 되고 자기의 소욕이 자기의 신이 되어서 자기 배만 든든하면 다른 사람들의 굶주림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고 갔다. 지금 어떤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까? 자기 점치는 귀신이 나가는 즉시 나가니 그 주인들이 그 중에서 한두 명은 한 명이라도 야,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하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아름다운 거구나. 귀신 들려가지고 사람들 머리 위에 날아다니는 것보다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서 자기의 본질, 자기의 정체성을 찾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 사람 되게 무덤 사이에 거하고 큰 소리 지르고 밤낮 없이 큰 소리 지르고 발가벗고 쇠사슬에 채워서 그렇게 울부짖었던 거라사의 미친 사람처럼, 거라사의 광인처럼 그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었을 때 옷을 입고 나왔을 때 사람들이 두려웠던 것처럼 두려운 마음을 갖는다든지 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거든. 돈에 사람이 길들여지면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이 되는 것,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 것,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에 대해서 감동도 없고 두려움도 없다는 것이죠. 여기 어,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다가 이제 폭력을 행사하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고 갑니다. 사람 많은 곳에, 사람 많은 곳에 관리들한테, 능력 있는 사람, 권세 있는 사람들한테 끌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네 사람이거든요. 바울 전도팀 이 차 전도 여행팀이 바울과 실라, 디모데, 누가, 공식적으로만 해도 네 명인데 왜 바울과 실라만 데려갔을까요? 디모데하고 누가는 헬라 피가 섞여 있거든요. 디모데하고 누가는 헬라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순수 유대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한 겁니까? 유대인들만 딱 잡아다가 잡아다가 이렇게 강제로 법적인 절차도 없이 격분하여서 임의로 인신을 구속하고 그리고 말을 하는 걸 가만히 보시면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상관들, 이 주인들이 상관이 어디가 있습니까? 뭐 자기 직장 생활을 해가지고 상관이겠습니까? 아니면 왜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고 가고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을 했을까요? 상관들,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빌립보 지역은 로마의 군인으로 평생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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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군인으로 있다가 이제 은퇴하여서 나라로부터 전리품과 은퇴, 넉넉한 은퇴 자금을 받아서 로마에 살고 싶었는데 이미 로마는 꽉 차 있어가지고 대체제로 개발된 도시가 마케도니아, 그리스, 그리스, 마케도니아 이 지역이었다. 빌립보였다. 이게 첫 성이었다. 마케도니아의 첫 성이었다. 그래서 은퇴 자금이 넉넉하고 로마하고 똑같이 지어가지고 건물도 똑같고 거리도 똑같고 그 다음에 이 공연장도 똑같고 목욕탕도 똑같고 격투장도 똑같고 똑같이, 오히려 로마보다 더 로마다고 더 화려하고, 그런 속에서 우상숭배가 만연한 그런 속에서 이 퇴역 군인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었던 그 지역인지라 사람들의 관계가 <laughs> 다 상하관계, 부하하고 그 다음에 상관의 관계였다. 은퇴하고 또 나서도 나중에 상관들에게 말하고 관리들에게 말하고, 이 수직적 질서에 길들여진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지 사람들을 압박할 수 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효율적이다, 어떻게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사람을 겁줄 수 있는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탁월한 동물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이렇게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의 목줄을 잡을 수가 있나, 어떻게 하면 명줄을 잡을 수가 있나, 어떻게 하면 내 말을 관철시킬 수 있나, 어떻게 하면 강제할 수 있나, 어떻게 하는 것이 쉬운가, 이 길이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아, 그 일로 아주 잘 전문가가 되어가지고 숙련되어서 자기 말을 마음대로, 사람들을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돈에, 나라의 돈을 눈먼 돈이 뭐 국민의 세금이, 이런 표현을 우리가 얼마나 자주 듣습니까? 아는 거예요. 아는 겁니다. 법적으로 하나도 안 걸리게끔 이렇게 이번에 나왔잖아요. 대법관 그 앞에 관용차가 싹 지나가니까 그 뒤만 따라서 쫙 자기 갈 길 가는 사람이 있었다고. <laughs> 얼마, 앰뷸런스 뒤 딱 따라가지고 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예, 앰뷸런스 차가 이렇게 쫙 물밀듯이 갈라질 때 그 뒤로 쫙 자기도 비상등 켜고 쫙 달려가는 사람. 아주 얄미운 사람. 다 바쁜데 그 뒤에 또 해외에 나가가지고 정말 하루에 숙박료가 이백삼십육만 원이란.
아무리 어떻게, 아니 그렇죠. 뭐 자기 돈을 뭐 천만 원짜리 일박 하는데 썼다는 것은 뭐 자기 돈이니까 뭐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나라의 돈인데, 나라의 돈인데 일박 하는데 이백삼십육만 원짜리 최고급 스위트룸에서, 그것도 한 공공기관의 장이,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생각을 합니다. 이건 일반적인 상식이 통하지 않은 사람, 나라의 돈이라고 그걸 함부로 그렇게 쓰는 사람들. 우리들은 어떻게라도 돈을 아낄까, 아낄까 해서 정말 담배 냄새 나는 방에서도 그래도 일박 하는데 앞에 벽지도 누렇고 그런데도 가서 자는데, 어, 그래서 그분들은 도대체 그, 그런, 그런 마음이 어떻게 한밤 자는데 이 삼백만 원 가까운 돈을 그렇게 쓸 수가 있을까를 생각하게 하는, 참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했다고. 우리 성을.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고. 가서 이르는 거죠. 가서 고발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 우리라고 하는 말을 절마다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상관 앞에 들어가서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빌립보 성을, 우리 성을, 또 로마 사람인 우리가 로마 사람이고 우리라고, 우리라고 언제부터 우리였다고요? 언제부터 우리였는데? 다국적, 다국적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현장에, 현지에서 용병으로 고용된 사람들이거든요. 다 달라요. 지역도 다르고 풍속도 다르고 말도 달랐는데, 말도 달랐는데, 아, 이, 이 앞에서는 전부 다 우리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평상시는 그런 생각을 전혀 갖지 않다가 우리라고 하는 의식, 공동체 의식, 선을 위해서 합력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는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는 일사불란하게 상관들 찾아가고, 아, 장터에, 공개적인 장소에 해가지고 자기 힘 빌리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의 손을 빌려서 자기 손에 피 묻히지 아니하고 해결하려고 하는 루트를 쫙 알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유대인과 이 유대인, 유대인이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유대인이다, 유대인이다 해서 뭐 하려고, 왜 이, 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는 걸까요? 로마, 우리는 로마 사람이고 이 사람들은 유대인이다. 거기에다가 만약 디모데하고 누가까지 같이 잡아서 고발했으면 헬라 사람인데 유대인이 아닌데 이런 소리가 나오지 아니하도록 딱 계획해가지고 반만 딱 잘라서 순수한 유대인 혈통을 가진 디모데도 사실은 모계가 유대인인데 아버지 쪽이 헬라인이어서 피가 반반씩 섞여 있는 그런 것까지도 다 감안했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얼마나 철저한 겁니까? 사람을 고소 고발하는 데 있어서 절대 빼도 박도 못하도록 아주 철저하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 악이 귀신 사탄의 세력이 공중 권세 잡은 자가 호락호락 그렇게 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주 정확하게 일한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빈틈없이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종차별 부추겨서, 부추겨서 그래서 날카로운 무기로 사람을 찌르는 그런 것을 보게 된다는 거죠. 우리 성을 요란하게 했다. 우리 성을 요란하게 했다. 바울과 실라가 그 전도팀이 언제 빌립보 성을 요란하게 만들었습니까? 오히려 시끄러운 시끄러운 귀신 들린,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서 조용해졌는데, 안 그래요? 거짓말하는 거예요, 거짓말. 오히려 점치는 귀신 들린 그 귀신이, 점치는 귀신이 바울 일행의 뒤통수에다 대고 큰 소리로 여러 날, 여러 날 그렇게 소리 질렀는데, 그런데 우리 성, 우리 <clears throat> 성을 요란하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십일 절 말씀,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이렇게 이 거짓 선동하는 이 사람들, 언제 바울이 귀신을 쫓아냈지? 그리고 성에 소란이 없도록, 소란이 없도록 괴로웠지만 여러 날 심히 괴로웠는데 참았잖아요. 분란을 일으키지 않으려고, 사람들로 하여금 격동치 않게 하려고, 또 주인들이 뻔하게 이런 일을 할 거니까 다 알고 복음 전하는 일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나라 선포하는 일에 집중하고 그랬지. 언제 그들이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하는 그런 야만적인 풍속, 풍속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풍속이라고 말합니다. 풍속이라고, 풍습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coughs> 제일 불편해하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어, 이 정복당하면서, 몽골족에게 정복당하면서 우리에게 왔던 변발, <coughs> 변발, 뭐 청국장, 청국장. 요즘 우리는 아무 문제의식 없이 아주 잘 먹습니다. 그리고 또 현대인들의 코를 다 감안해가지고 정말 아무런 역겨운 냄새 나지 아니하도록 정말 기가 막히게 날마다 뽑아가지고, 요 누리꿈에 가면은 청국장 잘하는 집이 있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예.
어, 거기 가보면 정말 맛있습니다. 그 청국장 사실은 우리 문화 속에서 나온 게 아니라 그렇게 외래에서 도입된 문화. 고추도 마찬가지고 다 뭐, 뭐 감자도 마찬가지고 옥수수도 마찬가지고 다 우리, 우리 토장에 없었던 거잖아요. 우리 걸로 왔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서도 우리 속에 그 이물감이 느껴지는 그 외래 문화들, 대표적인 것이 우리 세대의 할로윈 축제. 지금 이달 말이면 그 젊은이들이 세상을 떠난 지 이 년째 되거든. 이 년째. 어저께 뉴스 보셨잖아요. 거기에다가 벽돌에다가 그 글자를 새겨서 우리는 기억할 거다. 이런, 우리가 이런 아픔을 가진 적이 있었다. 거기서 건강한 사람들은 무엇을 느껴야 할까요? 도대체 언제부터 우리가 서양, 서양 도깨비 그 축제, 그, 그, 그 할로윈 축제가 시작된 그 개념 자체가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요가와 같이 이렇게 순수하게 사람들을 뭐 웃기고 분장을 하고 뭐 축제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귀신을, 귀신을 즐겁, 귀신을 생각하는 그런, 그런 축제. 우리는 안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다음 세대는 그거에, 거기에 정말 마치 그게 우리의 문화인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을 보는 거죠. 이런 것을 보면서 어른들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많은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한 세대가 그 이어지는 순수하고 아름다운 향기 나는 그런 전통을 단절시키려고 하는 그런 어떤 악한 목적을 가지고 세대 간의 분열을 야기하고 이제는 서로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거리가 없도록. 아시잖아요. 부모, 자녀를 잃어버렸다가 찾게 되는 경우가 종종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스물일곱 살이 되어가지고 서른여섯 살이 되어서 자녀를 찾았을 때 여러분 행복할까요? 행복할까요? 왜냐하면 어린 시절을 같이 한 기억과 추억이 없는 거예요. 이미 다른 사람의 자녀이고 다른 세계를 살고 있는 거고 다른 사람인 겁니다. 피만 같이 공유했지 문화적인 가치 그리고 전통 그리고 생활 습관 아무것도 똑같은 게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많이 아파하는지요. 찾고도 찾았는데도 그 기쁨이 크지만 그 같은 시간대를 같은 추억을 공유하지 못하는 것이 이렇게 힘든 건데 힘든 건데. 그래서 사람들이 아는 거예요. 무엇으로 공격을 해야지 사람들이 배척하게 되나 쫓아내게 되나 라고 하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도의 수단을 쓰는 거죠. 귀신이, 마귀가 예수 믿는, 예수 믿지 못하게 한 도시를 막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는 건지 편가르고 분열케 하고 편가르고 분열케 하고.
귀신은 오히려 십칠 절에 보면 귀신은 이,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말했습니까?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귀신은, 귀신은 이 바울 일행을 향하여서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고 너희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라고 이렇게, 그렇게 말했는데, 오히려 썽썽한 사람들, 정상적인 사람들, 그 도시의 시민이고 그리고 유력자이고 돈벌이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어들였는지 사람들이 이 점치는 귀신 용하다고 하니까 문전성시를 이루어가지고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소망을 두는 거죠. 돈이 그냥 막 들어오니까 가만히 째 쓸어 담으니까 이게 최고의 돈벌이였던 거죠. 자기 뭐 넉넉한 노후뿐만 아니라 시간을 따라서 언제든지 로마로 여행을 할 수 있고, 예, 좋은 건 먹고 마음껏 살았는데, 그러면 그들의 마음이 온전하고 그리고 정상적이어야 되는데 완전히 비정상적이 되어서 귀신만도 못한, 예, 귀신도 정확하게 말하는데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죠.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소망은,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어야 돼요. 돈에다가 뭐 어떤 뭐에다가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두, 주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머리만 들이밀다가 점점 목까지 들어오려고 하고 앞발까지 들어오려고 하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오돌오돌 떨면서 나는 바깥에 쫓겨나 있고, 나는 바깥 어두운 데 가서 이를 갈게 되고, 그리고 악한 것이 내 장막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신 주님께서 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오늘 이 하루, 하루는 하루 우리에게 기도하고 하나님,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감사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십니다. 죽은 자까지도 산 자처럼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자도 산 자처럼 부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그래서 소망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죽은 자도 산 자처럼 부르시는 하나님. 죽은 자를 나사로야! 우리 주님께서 죽었는데 부르셨잖아요. 이름을 불러주셨잖아요. 그래서 그가 살아서 나왔잖아요. 오늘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마다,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소망을 주시고, 그리고 새 꿈을 주시고 새 비전을 주시고 평안을 주셔서 참으로 행복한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